안녕하세요, 리버스 구독자 여러분, Cheeze입니다. 6월 27일 날 오후 2시에 우주 최강 고인물 한판 붙자 라는 이름을 걸고 카트라이더 러쉬플러스 최강자를 가리는 대회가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순조롭게 무사히 대회가 잘 마무리되었는데요. 이번 대회에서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을 간단히 피드백해보면서 추후에 열릴 또 다른 모바일 리그에서 개선되었으면 하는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좋았던 점은 모바일 리그여서 큰 기대를 하지 않았었는데 카트라이더 1과 같은 경기의 스릴감과 감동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치열하게 경기가 진행되어서 선수들 사이 몸싸움을 통해 시청자분들에게 있어서 눈호강을 할 수 있는 요소가 충분했습니다. 특히나 실력이 있었던 선수들이 깔끔한 라인을 통해 역전하는 모습들에서 다들 감탄을 금치 못했죠. 또한 단순하게 쳐다보는 경기 방식보다는 다양한 시점과 구도를 구현한 observing을 통해 보는 재미가 한층 더 높아졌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선수들의 대략적인 위치 파악을 돕는 미니맵 시스템 역시 마음에 들었어요. 특히나 자동 모드에서 특정 구간에 들어서면 자동으로 전체적인 구도를 잡아주는 것은 옵저버 입장에서는 보다 편하고 일관성 있는 중계가 가능하도록 환경을 조성해준 것 같아 좋았고요. 또한 경기가 끝나고 각 선수마다의 세부 정보를 노출시키는 옵션은 시청자들에게 어떤 선수가 어떤 활약을 펼쳤는가에 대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했다고 생각했어요. 이제 아쉬웠던 점을 이야기해보자면 보는 사람 입장에서 가장 거슬리는 화면 구성이 있었는데요. 선수들의 경기에 집중하고 싶은데 좌측 하단의 메뉴가 시선 강탈을 해갈 때가 많았습니다. observing을 위한 리모컨 역할을 하기 위해 꼭 필요한 부분이겠지만 순위 선택 후 반투명 상태가 된다든지 일정 시간 후 사라진다든지 등으로 시야를 덜 가릴 수 있도록 바뀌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견인 속도 상향인데요. PC 카트라이더에 비해 뒷사람의 견인 속도가 많이 부족한 듯이 느껴졌습니다. 모바일 카트라이더는 드래프트 자체의 속도는 엄청나긴 하지만 애초에 그 드래프트 거리가 발동하는 최소 거리에 진입하는 것조차 쉽지 않았기 때문에 게임을 뒤집기가 힘들어 일방적인 경기의 구도가 나올 때가 많았습니다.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가 한국에 출시된 지 두 달도 되지 않은 터라 유저들 간의 실력 차이가 눈에 띄게 드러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선수들 간의 실력을 상향 평준화시키기 위한 견인 속도 조절과 드래프트 속도의 밸런스 조절을 한다면 더욱 스릴있고 팽팽한 경기의 양상이 더욱 자주 보여질 거라 생각됩니다. 세 번째로 미니맵의 직관성을 좀 업그레이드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이런 구도의 화면이 송출될 때 선수들의 위치에 다오나 무니, 배지 같은 캐릭터로 커다랗게 표시되는 것이 아닌 단순한 색깔 포인트나 순위표 등으로 명확히 선수들의 위치가 보이게끔 직관성을 높이는 것이 보는 재미가 더해질 것 같습니다. 또한 닉네임으로 다른 선수들의 위치가 겹쳐서 잘 보이지 않는 문제점도 미니맵 전체가 아닌 일부만 확대해서 보여주는 등 다른 방안을 통해 고쳐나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observing 구도 안정화와 구도 추가입니다. 현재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의 구도에는 주시, 후방 배치, 핀업, 전방 배치, 그리고 고정 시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후방 배치, 핀업, 전방 배치 상태에서는 확대, 축소 등의 더 이상의 카메라 조작이 아예 불가능하고 고정 기능도 제대로 특정 구도를 고정해주지 않고 랜덤 구도에 가까운 성능을 보여준다는 점이 다양한 observing을 이루어질 가능성을 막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일일이 설정에 들어가서 구도를 바꾸지 않고 키보드를 이용한 여러 각도에서의 observing이 가능하도록 개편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리버스 채널에서 분석해본 이번 우주최강 고인물 한판 붙자 대회에 대한 피드백이었습니다. 넥슨 측에서 꼭 이 영상을 보시고 차기 모바일 리그의 개편된 모습으로 대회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